여러분, 지난 9월 초에 세계적인 축구 스타 네이마르라고 하는 이 축구 선수에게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억만장자가 무려 자신의 돈 1조 4천억 원을 상속하겠다라고 다 유언장까지 썼다고 합니다. 1조 4천억 원. 이야, 이게 얼만큼 될까 제가 너무 궁금해서 챗GPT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내가 좀 이해하기 쉽게 이게 얼만큼 되는지 좀 알려줘 라고 질문을 던지니까 챗GPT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서울 강남에 50평짜리 아파트 한 채가 보통 50억, 많이 나가는 것도 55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아파트를 280채 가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답을 주더라고요. 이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누가 이 네이마르에게 이런 엄청난 돈을 상속하겠다라고 유언장까지 남겼을까? 보니까 이 사람은 30대 독신 사업가라고 합니다. 결혼도 하지 않고 남자인데 혼자 지내는 사업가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갑자기 건강에 큰 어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돈을 누구에게 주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네이마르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제가 떠올랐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이 네이마르라고 하는 선수는 세계적인 축구 스타거든요. 축구 스타인데 이 네이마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돈만 해도 4,200억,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부자입니다, 네이마르가. 그렇죠? 그런데 이 사업가가 네이마르를 지목했다라는 겁니다. 가난했다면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데 돈을 안 줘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왜 그를 지목했을까? 언론에서 궁금해서 물어봤겠지요? 물어보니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 네이마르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요즘에 참 찾아보기 힘들 만큼 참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네이마르가 그의 아버지와 함께 돈독한 관계를 가지는 것을 내가 보면서 내가 돌아가신 아버지와 함께 예전에 지냈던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네이마르를 생각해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자기의 1조 4천억을 상속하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여러분, 이 유언장에는 어떤 정신적인 온전한 불합리한 상태가 아니고 온전한 상태에서 외부의 압력 없이 자유로운 판단에 의해서 네이마르를 상속인으로 정했다라고 명시되어 있고 공증까지도 다 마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러우시죠? 예.
여러분, 네이마르가 이 1조 4천억 원을 지금 당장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언제 받을까요? 예, 그 사람이 죽으면 자연스럽게 네이마르에게 오게 됩니다. 여러분, 유언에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유언에 첫 번째 특징은 뭐냐 하면 유언은 한 번 작성되면 바꿀 수 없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고대 사회에서는 유언을 작성한 사람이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서 다시 유언을 고치는 경우가 종종 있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유언을 작성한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이 유언에 손을 댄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유언은 유언을 작성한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더더욱 그 누구도 손을 댈 수 없다라고 하는 첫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뭔가 하면 오직 유언을 남긴 사람의 뜻에 따라서 이 유언이 작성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유언자가 내 재산을 상속해 줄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이런 심사를 하거나 면담을 하거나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아, 내가 너를 상속자로 선정할게 라고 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유언자가 자기 스스로가 생각할 때에 마음이 끌리는 대로 작성하면 그것이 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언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이 엄청나게 큰 선물일 수 있겠지요. 여러분, 제가 오늘 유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유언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과 맺으시는 언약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으로 우리 한 구절씩 한 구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5절 말씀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여기 보시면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누구나 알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설명해 볼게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결정난 이후에는 아무나 폐하거나 더할 수 없다. 여기서 여러분, 사람의 그 언약이라는 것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하는 단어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히브리어에서 유언이라는 단어와 언약이라는 단어는 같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은 언약, 약속도 사람이 함부로 바꿀 수 없다면, 폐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과 맺으신 언약은 어떨까요? 바꿀 수 있을까요?
절대로 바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뭔가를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람과 맺으시는 언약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창세기 15장 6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뭐 하셨을까요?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그리고 집 비둘기와 산비둘기를 나에게 가져오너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새들은 놔두고 그 짐승들을 반으로 쪼개서 버려놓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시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짐승들을 가지고 와서 죽이고 반으로 다 쪼개서 딱 버려놓았습니다. 날이 점점 어두워질 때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횃불로 그 쪼갠 고개 사이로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언약을 맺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언약의 두 당사자가 어떤 중요한 언약을 맺을 때는 짐승을 한 마리 잡아와서 그 짐승을 반으로 쪼갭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려놓으면 그 사이로 언약을 맺는 두 사람이 함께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 의미가 뭘까요? 이 언약을 어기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예, 쪼개진 고기처럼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언약을 어기면 쪼개져서 죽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내 목숨을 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맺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계신데 특이한 점이 하나 나옵니다. 특이한 점. 똑같이 고기를 쪼개어서 버려놓으셨는데 그 고기 사이로 누구만 왔다 갔다 하셨습니까? 하나님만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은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의 의미가 뭘까요? 이 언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는 어떠한 책임도 묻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책임지시고 이 언약을 이루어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안에 나오는 독특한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언약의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을 친히 이루어 가시겠다고 하신 것일까? 우리가 언약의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창세기 우리 아까 좀 전에 15장 6절을 읽었는데 그 앞절이 바로 언약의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여겨주신 겁니다. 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언약을 맺으실 때 하신 이 말씀은 처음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저기 멀리에서 하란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제일 먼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롯과 함께 지낼 때 재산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더 이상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함께 지내는 것이 불편해서 롯을 이제 떠나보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15장에 와서 하나님이 두 번이나 앞서 해주셨던 그 말씀을 다시 떠올리시면서 이번에는 뭐 하고 있습니까? 언약을 맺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잊어버리셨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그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창세기 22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똑같은 말씀이에요. 똑같은 말씀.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이 언약의 말씀을 또 누군가에게 하십니다. 누구에게 하시냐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과 그의 손자였던 야곱에게 똑같이 하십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삭에게 하셨던 우리 창세기 26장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손자였던 야곱에게도 하시는데 창세기 28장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의 말씀을 그의 아들 이삭에게도 그의 손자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언약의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언약의 내용을 쉽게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은 번성할 것이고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언약의 특징을 기억하십니까? 이 언약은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과 하실 때 일방적으로 하신 거기 때문에 그 누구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언약 안에 나오는 자손, 이 자손이 도대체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이 자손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손에 대한 해석을 여러분 유대주의자들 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해석하는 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손이라는 단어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실 때마다 단수형으로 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주의자들은 이 자손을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또 다른 아들이죠. 그리고 에서, 야곱의 또 다른 아들입니다. 그렇죠? 이 후손을 제외하고 아브라함의 혈통에서만 난 자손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바로 이 자손에 해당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손에 해당한 자가 나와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일들까지 일어날 것이다 라고 그들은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혈통 그리고 율법, 이 두 가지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절대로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기 위해서도 반드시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혈통과 하나가 뭐라고요? 율법입니다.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갈라디아 교인들이 극우에 해당하는 유대주의자들부터 다른 복음을 들었을 때 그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유대인화 되어가는 과정이 이런 차원에서 같이 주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전혀 다르게 해석하는데 그 해석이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약속들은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바울은 자손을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했습니다. 이 해석의 근거가 뭘까요? 명상이나 묵상이나 성경을 연구해서 바울이 깨달아 알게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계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 아브라함의 언약뿐만 아니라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여자의 후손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더 나아가서 창세기 49장에 유다를 떠나지 않는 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실 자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해석에서 벗어나게 되면 성경을 잘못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유대주의자들의 해석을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과 자손에게 주신 약속은 아브라함과 자손이라고 하는 혈통 안에 딱 갇혀버립니다. 그러면 그 혈통이 되지 않는 사람, 다시 말하면 할례를 받아서 유대인화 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이 약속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하셨던 이 말씀 속에 천하 만민, 유대인들을 포함한 수많은 이방인들, 우리 같은 이방인들은 이 약속의 말씀에서 제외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거짓말 하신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우리 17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언약, 이 언약보다 430년 이후에 생긴 율법이 이미 세워진 하나님의 언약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헛되게 만들 수 없다, 바꿀 수 없다, 폐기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그것을 의롭게 여기셨다는 말씀 또한 고치거나 수정하거나 폐할 수 없는 말씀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약속의 말씀, 믿음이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믿음. 이 믿음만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거기에 다른 어떤 것을 추가하거나 더하게 되면 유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는 것을 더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이 이미 세워놓으신 언약을 헛되게 만드는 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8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언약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은 다음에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냐 하면 유업입니다. 유업. 예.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유업은 어디에서 난 것이라고 합니까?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율법을 잘 지켜야지 의로워져서 유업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의로워져서 유업을 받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장차 주어질 이 유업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주어진 것입니다. 선물입니다. 이것은 마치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억만장자가 네이마르를 상속자로 정하고 유언장을 남겨서 장차 그 사람이 죽고 나면 네이마르가 그냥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그 어마어마한 상속을 다 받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업은 천만금보다 더 귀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순간에도 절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예수 믿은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끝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엄청난 유업을 준비해 놓고 주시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천국 가서 우리가 밟고 다니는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황금길, 황금길. 예. 밟고 다니는 것이 황금입니다. 이 땅에서 황금이 너무 귀하고 가치가 있지만 저 천국에 가면 밟고 다니는 겁니다. 크게 가치가 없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너무 돈만을 쫓아서 살지 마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방법을 써서라도 더 많이 얻으려고 하는 탐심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느 정도 살 만큼 주셨다면 그 이상으로 주신 것들은 여러분 낮은 곳을 향해서 잘 흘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의로움의 자녀처럼 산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받게 될 그 유업은 수천억을 줘도 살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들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것을 바라보고 현실의 답답함, 막막함, 고통들을 인내함으로 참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바라보고 걸어갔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만 말미암습니다 라고 하는 이 주장을 하기 위해서 바울이 세 가지 논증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머릿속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아, 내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지 다른 것을 더하는 것은 구원받는 조건이 아니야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논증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첫 번째 논증으로 바울이 누구를 근거로 제시합니까? 예수 믿을 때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을 딱 제시합니다. 야, 너희들이 죄사함 받기 위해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회개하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지 않느냐? 그 성령님은 구원의 보증이야, 보증. 너희가 성령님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감히 죄의 종이었던 너희들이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거야. 너희들이 뭔가를 잘 지켜서 구원받은 게 아니야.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들어오셨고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된 거야 라고 첫 번째 바울이 말했어요. 그런 다음에 갈라디아서 3장 6절부터 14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바울이 갑자기 구약 성경을 딱 제시하면서 두 가지 키워드를 딱 끄집어냅니다. 아브라함과 속량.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그냥 믿으니까 하나님이 의롭게 여겨주신 것은, 이것은 마치 죄의 종으로 아무런 소망 없이 살고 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속량하셔서 양자 삼아주신 것과 똑같은 이치야. 너희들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것은 속량받은 거야. 너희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그러니까 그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 이게 두 번째 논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바울이 무엇을 가지고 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옵니다. 율법이 있기 전 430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언약을 주신 그 언약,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누구도 폐할 수 없는 그 언약에 근거한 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이 믿음만으로 충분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더 의로워지기 위해서 뭔가를 더 지켜야지만 내가 더 의로워진다고 하는 이 생각 자체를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산다면 그것은 바울이 말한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 주어진 이 복음 안에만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은혜의 복음 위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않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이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장차 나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유업을 바라보시면서 내가 조금만 더 견디면 하나님이 그 엄청난 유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지, 그 소망을 가지고 인내의 경주를 끝까지 감사와 찬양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